이거 맘에 드네 하면 바로 픽해서 삶으로 가져가기 쉬운, 보다 실천적인 제로웨이스트 라이프를 담은 책입니다. 어, 공짜, 싼 것을 추구해야 한다는 경제적인 인식보다 오래가는 것, 쓰레기 발생이 적은 것을 선택할 수 있도록 환경 감수성을 키워주는 게 지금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모든 문제는 필요한 만큼을 생산하지 못하는 무능이 아니라 우리가 나누어 쓰지 못하는 무능에서 발생한다. 안녕하세요. 맘스챌린지 카페입니다. 오늘은 환경도서 세 권을 한꺼번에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세 권 각각의 특징이 있어요. 일단 두 권은 성인용, 성인 좀 이상한데 <laughs> 네, 좋은 생각 하고요. 한 권은 어린이용, 이렇게 세 권입니다. 먼저 이 두 책을 비교해서 살펴보자면요. 저는 이 두 책이 숲과 나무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먼저 나는 풍요로웠고 지구는 달라졌다. 이 지구라는 커다란 숲의 문제를 과학자의 관점에서 조금 시니컬하게 설명하는 책이었다면 어, 세상에 무해한 사람이 되고 싶어. 이것은 커다란 숲을 구성하는 나무, 내 앞에 서 있는 한 그루의 나무를 어떻게 아끼고 보호해야 할지, 지구의 문제를 내 삶의 한가운데로 가져와서 저와 같이 평범한 주부가 이야기하는 따뜻한 에세이집입니다. 좀 쉬운 책을 먼저 설명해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에피소드가 참 재미있는 경험담이 많이 소개되고 있는데요. 어, 딱 하나 에피소드 소개하고 싶어요. 저자가 열심히 제로 웨이스트를 실천하고 있는데 잘 안 고쳐지는 부분이 음식물 쓰레기였대요. 어, 새댁이다 보니까 식재료 활용법도 잘 모르겠고 어, 손도 커서 요리를 한꺼번에 많이 하다 보니까 냉장고에서 조용히 썩어가는 음식 쓰레기가 너무 많았던 거죠. 어, 문제는 남편이 그렇게 음식 남기는 걸 싫어했대요. 결혼 전에는 자기가 남긴 그 음식까지 싹싹 다 긁어먹는 그이가 너무 사랑스러웠는데 그 매력 포인트가 이제 결혼 후에는 부부싸움의 원흉이 된 거죠. 어느 날 남편이 냉장고에 썩어가는 콩나물을 보고 이게 무슨 동충하초야? 아니, 환경 파괴범아 이렇게 하면서 폭발을 한 거예요. 저자가 너무 속상하고 화가 나지만 어, 자신의 그 모순 가득한 모습을 직면하고 그 약점을 고치기 위해서 노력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칸막이가 있는 반찬통을 활용해서 여러 가지 반찬을 미리 소분해서 둔다든지 장본 영수증을 냉장고에 붙여서 산 거를 또다시 사지 않도록 방지하는 등의 내공을 쌓아가게 됩니다. 제가 그동안 읽었던 환경도서 중에 가장 접근하기 쉽고 부담스럽지 않고 밝고 재미있는 책이어서 제로웨이스트를 시작하시려는 분들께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마치 블로그 포스팅처럼 사진도 많고 또 널널해서 여백도 널널해서 이거 맘에 드네 하면 바로 픽해서 삶으로 가져가기 쉬운, 보다 실천적인 제로웨이스트 라이프를 담은 책입니다.
기후변화의 원인 중에 인간의 활동이 구십오 퍼센트나 차지한다는 과학자들의 보고가 있는데요. 이것을 우리가 심각하게만 받아들일 게 아니라 긍정적으로 해석한다면 사람만 달라져도 지구 환경이 개선될 수 있, 있는 것 아닌가라고 저자는 밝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서두에 숲으로 표현한 호프 자런의 나는 풍요로웠고 지구는 달라졌다 라는 책을 설명드리자면 지구 전체 생태 문제를 분야별로 쪼개서 짚어가고 있는데요. 먹이사슬의 최상위 포식자인 인간이 지구 곳곳을 어떻게 착취하고 망쳐놓았는지, 단순히 지금의 결과만 말하는 게 아니라 어떤 경위로 그렇게 망가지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그 과정을 많은 연구 결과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그동안 읽은 환경도서들의 저자의 직업을 살펴보자면 칼럼니스트, 언론인, 정치가, 또 환경운동가, 심지어 학생까지 참 다양했는데 그만큼 환경 문제가 어느 특정 그룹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문제라는 거를 반증하는 거겠죠. 특히 이번에 만난 저자 호프 자런은 노르웨이 오슬로 대학의 지질학자이자 교수, 또 다양한 수상 경력을 지닌 여성 과학자예요. 타임지에서 선정한 영향력 있는 백인에 등재되기도 했고요. 오랫동안 지구를 살피고 연구해오면서 또 많은 사람들을 가르치는 교사로 활동해서 그런지 글의 인과관계가 분명하고 전달력도 무척 뛰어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인상 깊게 읽었던 부분은 이 부 식량편인데요. 곡식, 가축, 물고기, 설탕 등의 생산 과정과 문제점을 짚고 있어요. 어, 제가 어떤 광고에서 봤는데 정말 크고 싱싱한 펄떡이는 노르웨이 연어를 잡아서 집까지 빠르게 배송해주는 그런 광고였어요. 그 광고 보면 정말 먹고 싶죠. 당장이라도 주문하고 싶고 저도 정말 연어를 좋아하는 일 인인데 이 책을 읽고 실상 내가 먹는 연어가 그렇게 건강하고 신선한 음식일 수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부터 연어잡이 노르웨이인들은 생각했죠. 아, 위험하게 먼 바다로 나가서 연어를 잡기보다 가둬놓고 어, 알을 부화시켜서 가능한 한 크고 통통하게 살찌웠다가 필요할 때마다 꺼내 먹으면 쉽잖아. 어, 이렇게 양식이라는 사업이 시작되죠. 어, 연어뿐만 아니고요. 이제 노르웨이 연어 양식장의 풍경은 대강 이렇습니다. 다 자란 연어는 이 년 내내 양식장 그물 안에서 한 마리당 육 킬로그램의 항생제와 일 킬로그램의 기생충 퇴치제, 그리고 구 킬로그램의 마취제를 먹고 삽니다. 그리고 연어의 먹이는 어디에서 올까요? 사람들이 바다에서 잡는 물고기 중에 삼분의 일이 분쇄돼서 양식장 물고기 먹이로 사용됩니다. 작은 물고기들이 어, 점점 더 양식장으로 간다면 바다에 사는 다른 생물들의 먹이가 점점 더 줄어들겠죠.
이렇게 물고기를 얻는 방식의 변화, 양식 사업이 우리에겐 상당히 편리하고 유용했을지 몰라도 바다 전체의 생태계를 위협하는 결과를 가져온 거죠. 어, 저자는 지구 생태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를 이렇게 꼬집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결핍과 고통, 그 모든 문제는 필요한 만큼을 생산하지 못하는 무능이 아니라 우리가 나누어 쓰지 못하는 무능에서 발생한다. 그리고 우리는 언제 어디서 더 많이 소비할까 대신 어떻게 덜 소비할 수 있을지 스스로 질문해야 한다. 세상의 모든 비즈니스나 산업이 이런 질문을 우리 대신 던질 일은 없다. 이천오 년 이래 미국인들은 이전보다 더 많이 먹고 더 많이 운전하고 더 많이 소비하는데도 그 어느 때보다도 불행하다고 느낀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욕망을 부추기고 욕망이 범람하는 세상에서 물질적인 무언가로 우리를 채워야만 한다는 강박, 혹여나 행복이 발 디딜 틈도 없이 마냥 중독적으로 채워가고 있는 건 아닌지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책에 대한 북액션으로 일주일에 딱 하루, 하루는 고기 없는 식탁 만들기를 시작해봤는데요. 예상외로 채소로만 만든 육수가 맛있기도 해서 이거 할만한데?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또 무언가를 내가 먹는 행위가 단순히 나의 욕구를 채우는 것에 머물지 않고 내가 고기를 먹지 않으면 동물이 먹을 사료를 절약해서 배고픈 사람을 먹이는 선행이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 때문에 채식 식단이 더 뜻깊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책 한 권 읽고 한순간에 모든 습관과 생활 방식을 바꾸는 건 너무 어렵고 괴롭죠. 정말 지구 종말이 와도 이건 포기 못해라는 각자가 포기 못할 부분도 있을 거고요. 그런데 우리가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이 있잖아요. 조금씩 그리고 꾸준히 환경도서를 읽다 보면 환경 감수성이 높아지면서 전에는 보이지 않던 게 보이기 시작하죠. 어, 요즘 새학기에 등하굣길에 광고 전단지 엄청 뿌리잖아요. 아이들이 거부하지도 못할 간식도 비닐 포장해서 코팅된 종이 전단지는 종이컵과 마찬가지로 재활용이 안 된다는 걸 책에서 본 후에는 미안하고 민망하지만 정중히 거절하고 있거든요. 오히려 입학식 때 종이 쓰레기 없이 예쁜 포토부스를 마련해서 꽃다발 빌려주고 사진 찍어주고 이런 곳이 더 강하게 인상에 남더라고요. 우리가 받지 않을 때 다른 광고 수단을 고민하고 또 그렇게까지 많이 찍어내지 않겠죠. 아이에게도 거리에서 주는 광고지나 간식은 쓰레기를 많이 만들어내니까 먹고 싶으면 엄마 사줄게, 받지 말자라고 알려줬는데 공짜, 싼 것을 추구해야 한다는 경제적인 인식보다 어, 보다 오래가는 것, 쓰레기 발생이 적은 것을 선택할 수 있도록 환경 감수성을 키워주는 게 지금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아이들의 환경 감수성을 키워주고 싶으시다면 이 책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미세플라스틱 수사대, 작년에 출간된 책인데요. 어, 나는 풍요로웠고 지구는 달라졌다의 어린이용 버전 같아요. 어, 삽화도 교과서적이지 않게 재미있고요. 환경 문제를 폭넓게 다루면서 실천할 수 있는 부분들도 수록하고 있어서 아이와 함께 보기에 참 유익했습니다. 아, 오늘 세 권을 비교, <laughs> 목이 약간 갈려. 오늘 세 권을 비교 리뷰하다 보니까 좀 길어졌죠? 다음에 더 좋은 책과 북액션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